네, 저희 작품이 예술가들의 삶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작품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작품을 하면서 저도 예술을 하는 사람으로서 내가 이렇게 무대 위에서 연기하고 노래하고 움직이는 이유가 뭘까, 내가 전하고 싶은 이야기가 무엇일까, 그런 걸 다시 한번 좀 깊게 고민해보는 시간을 가질 수 있어서 참 좋았어요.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꼭 이런 쪽에 종사하는 분들이 아니어도 사람들의 마음에는 다들 이렇게 작은 예술가가 살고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게 아주 사소한 것일지라도 예술에 관련된 것들, 좋은 음악이든 내가 좋아하는 영화든 뭐든 그런 낭만을 잊지 않고 항상 곁에 가까이 두고 사시기를 바라고요. 그것들이 주는 위안과 행복을, 그 찰나의 순간들을 소중하게 여기실 수 있었으면, 그런 마음을 저희 작품을 통해서 느끼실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항상 공연을 했던 것 같습니다. 석원 오빠가 하신 말씀처럼 대학로에 좋은 공연이 많이 생겼으면 좋겠고, 이런 라흐헤스트 같은 작품들이 많이 생겼으면 좋겠어요. 항상 이렇게 객석에서 작품을 완벽하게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건강하게 막공 마칠 수 있어서 또 감사드립니다. 오늘 저녁에 총막이니까요. 오늘 저녁까지 응원 많이 해주시고, 네, 감사합니다.
또 지희 배우님은 바로 이곳에서 다른 작품에서도 저희가 2인 1역을 했었어요. 그래서 이번에도 좀 비슷한가 우리가? <laughs> 그래서 <laughs> 훨씬 이쁘지만 지희가.
그런 얘기를 진짜 많이 해주셔가지고 너무 좋았어요.
<laughs> 그래서 너무 또 감회가 새로웠거든요. 같은 씬에서도 이렇게, 그때는 같은 씬에서 대사를 나눌 장면이 없었지만 여기서는 이렇게까지 교감이 깊이 될 수 있는 배우라는 걸 새삼 또 느껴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네. <laughs> 그리고 또.
이제 마쳐야 할 시간이네요. 라흐헤스트와 닮은 따뜻한 봄, 그 다정한 계절을 여러분과 함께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했습니다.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지만 아직 한 번의 공연이 더 남아있고요.
지방도 있어요.
네, 지방도 있습니다. 네, 저희 라흐헤스트 3연 마지막 공연까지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함께해 주신 관객 여러분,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사랑합니다. 복 많이 보세요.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사랑은 사랑으로 해드린다.